풍자님이 나와 있네. 홍콩에서 마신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창문이 아닙니다. 저 보이시나요? 아, 너무 멋지다. 이소룡이 너무 보고 싶었어. 버스가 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새벽에 비가 왔었나 봐요. 땅이 젖어 있네. 굿모닝입니다. 어, 비가 엄청 오는 것 같은데 소리가, 와, 비가 엄청 오네요. 비가 곧 그칠 것 같아요. 하늘을 보니까 비는 곧 그칠 것 같고요. 어허. 여기서 이 분 거리네, 이 분 거리. 제가 가려는 곳이. 홍콩 사람들이 아침에 먹는 죽 같은 건데요. 콘지라는 걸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국인 입맛에도 잘 맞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제가 가는 식당만 지금 줄이 서 있네. 이곳입니다. 똥냉차랑 빵. 그냥 꽈배기 같은 냄새예요, 꽈배기. 음. 설탕 안 묻은 꽈배기. 드디어 제게 나왔습니다. 소고기죽이고요. 음, 맛있는 소고기죽. 빵을 찍어서 음, 음, 빵이랑 엄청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네요. 어, 여기 한국 사람들한테 호불호 없는 맛인 것 같아요. 죽과 함께 먹은 빵도 너무 맛있었고요. 와, 근데 지금 나오자마자 이거 무슨 일이죠? 아, 너무 뜨거운데? 일단 저는 호텔에 잠시 들어갔다가 짐 좀 다시 챙겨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두두두.
네, 이제 저는 호텔에서 나갈 준비를 마치고 나가려고 하는데요. 이 호텔의 느낌은 있을수록 정이 드는 호텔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방에다가 제 짐들을 풀고 제가 여기서 지내보니까 오히려 큰 방에 있을 때보다 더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일단 동선이 짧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다 손에 다. 침사추이 한복판에서 두 명 정도 지내실 공간을 찾는다면 여기도 굉장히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주위에 맛집도 많고 갈 곳도 많아서 위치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갈 호텔은 어떨지 약간 기대가 되네요. 왠지 느낌이 서서히 내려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laughs> 다음 호텔은 어떤지 한번 가서 인사드릴게요. 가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또 먹으러 갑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분명히 왔던 길인데 어젯밤과 오늘 아침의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최대한 덜 걸으면서 쉬는 여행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과연 <laughs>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냄새를 맡는 모든 음식을 다 먹고 싶어요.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아, 이렇게 써있네. 여기 풍자님이 나와있네. 풍자님이. 아, 제가 시킨 에그타르트랑 밀크티가 나왔어요. 밀크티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여워. 먼저 식사 전에 밀크티 한번 마셔볼까? 음, 밀크티가 특별하진 않은 것 같고 에그타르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따뜻해요. 에그타르트가 엄청 뜨거운데? 음, 아, 뜨거워. 음, 음, 속 안은 엄청 촉촉하고 뜨거워요. 음, 뜨거운 에그타르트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음, 에그타르트를 먹고 나니까 입맛이 확 살아났어요. 어우, 맛있다. 오, 어, 볶음면인데 어제 먹었던 쌀국수랑 비슷한 면인 것 같아요. 기대가 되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면부터 면을 비벼서, 음, 냄새는 상상하는 그런 볶음면 냄새예요. 음, 뭐 특이할 줄 알았는데 약간 짜장맛 나는, 짜장맛 나는 볶음면? 저 오늘 먹었던 죽도 그렇고 이 볶음면에 있는 소고기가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음, 면은 괜찮아요. 면은 그냥 호불호 없는. 음, 음, 여기에 넓은 납작면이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마라탕에 많이 넣어먹는 그 투명한데 넓은 면 있잖아요. 아, 마카오 레스토랑에서 먹은 후기를 말씀드리면 특별하진 않아요. 다른 곳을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오늘 같은 날씨엔 모자하고 이런 가림막 필수입니다. 필수. 삼 일 내내 이런 날씨였으면 좀 걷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몰이 하버시티라는 몰이에요. 하버시티. 어? 이 브랜드 커피가 핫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 에스컬레이터 자체가 이 커피숍을 가는 거였구나. 아하. 와, 엄청 깔끔하네. 주문은 여기 큐알을 스캔하면 주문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메뉴가 나오네요. 음, 이렇게 누르면 주문이 완료가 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적당히 산미가 느껴지면서 적당히 다크하고 좋은데요? 향이 되게 좋네. 음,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홍콩에서 마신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빵이 나왔습니다. 찢어서 먹을게요. 음, 아, 음, 버터 향도 좋고 잘 골랐네요. 달달한 빵에 아메리카노. 조합이 꿀이야, 꿀. 음. 어, 비가 살짝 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하버시티로 피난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비가 와요. 엄청 여기는 다 명품이구나. 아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젠틀몬스터가 있네. 이 층을 걷고 있는데, 우와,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데가 있네요. view를 볼 수 있는 데가 있네. 몰 안에 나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아, 닫혔네. 못 나가게 문을 막아놨네요.
근데 저쪽으로 지금 차들이 계속 가는데 제 눈에는 저게 <laughs> 스텔스 차박하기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하버시티를 구경하고 나왔는데요. 저 앞에 홍콩섬이 보이는데 홍콩섬에 구름이 살짝 끼면서 엄청 멋진 것 같아요. 오, 오묘해, 오묘해. 저쪽에 줄이 엄청 길어서 봤더니 베이크하우스네요. 오늘 확실히 토요일이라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이제 제 호텔에 짐을 찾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짐들을 맡겨놓고 저처럼 여행을 하다가 짐을 찾으러 오나 봐요. 이제 짐을 찾아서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서 사 분 거리래요. 이번 호텔은 어떤 느낌일지 참 궁금하네요.
민돌이라이프.
도착했습니다. 어, 어, 룸 느낌이. <laughs> 어, 이거 뭐야? 빨간색. 룸 번호가 일일일이에요. 그럼 일 층인 건가? 와, 와, 방이 커요. <laughs> 방이 왜 커? 와, 방이 큰데요? 와, 어, 뭐야? 창문이 없어. 제 방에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아닙니다. 저 보이시나요? 와, 여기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오, 음흠. 제가 오늘 타는 비행기가 오늘 새벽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호텔에서 열 시 정도엔 나가야 되는데 낮에 계속 돌아다니면 와이프가 힘들 것 같다고 숙소를 얻어준 거예요. 오늘 저녁까지 쉬는 공간으론 괜찮습니다. 여기 방 느낌이 좀 무서워요. 창문도 없고 지하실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 왜 나를 일 층을 줬을까? 좀 위를 줬으면 좋은데. 방에서 좀 칙칙한 냄새가 나요. 향수를 좀 뿌려야겠어.
지금 이 방 안에만 있으니까 제가 지금 홍콩에 있는지 한국에 있는지 <laughs> 헷갈리네요. 창문도 없고 하니까 그냥 지금 뭔가 순간 제가 한국인 줄 알았어요. 이제 다시 에너지가 차니까 또 나가고 싶어지네요. 나갔다 오겠습니다. 아, 내 호텔이 이렇게 생겼구나. 다 창문이 있는데 왜 저는 창문이 없을까요? <laughs> 제 와이프가 저 호텔을 잡아준 가장 큰 이유가 공항 가는 버스가 바로 앞에 있어서요. 버스 정류장이 여기고 호텔이 바로 여기고. 근데 정말 오늘 호텔 방이 없었으면 저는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새벽 두 시 비행기인데 열두 시에 체크아웃을 해서 계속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아, 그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진짜 제 와이프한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저는 아마 그런 생각을 못하고 그냥 체크아웃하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을 거예요. 그래서 호텔방에서 한 두 시간 자고 나오니까 다시 텐션도 올라가고요. 이제 또 열심히 또 먹으러 다녀야죠. 근데 자는 동안 또 비가 왔었나 봐요. 땅이 또 젖어 있네. 침사추이 바로 옆길인데 이 길은 사람들도 없고 한적하니 좋네요. 사람들 사이로 걸어 다니는 게 은근 힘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적하니 좋네요. 뒤에 보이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다시 침사추이가 시작이 되고요. 이 침사추이 쪽으로 오니까 제가 이제 완차이 쪽을 다닐 때 태국 음식점이 많다 그랬잖아요. 침사추이는 한식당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네요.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 일, 이, 삼, 사를 시킬 건데 하가우, 시우마이, 튀긴 새우 딤섬, 샤오롱바오. 근데 보니까 거의 보면 여기에 왕관 있는 게 엄청 맛있는 건가 봐요. 티를 주는데 이 티로 이거를 한번 세척을 할 수가 있대요. 세척을 해서 먹으라 그러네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소독을 하는 건가 봐요. 소독을 해서 버리고. 음, 무조건 딤섬을 시키면 티가 나와요. 티는 무조건 돈을 내야 되는 거라 이 티로, 티로 딤섬을 먹으면서 기름기를 내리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뜨거. 어우, 너무 뜨거. 제가 딤섬이어를 온 이유 중 하나가 맛집이기도 한데 일단 딤섬의 양이 혼자서 먹기 딱 좋은 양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두 조각, 세 조각 이런 식으로 나와갖고 일단 여기로 와보게 됐습니다. 따뜻한 티를 먹으니까 또 좋은데요? 이게 튀긴 새우 딤섬인 것 같아요. 오, 또 나왔네요. 어, 이건 뭐지? 이걸 먹고 와이프가 저한테 꼭 어딜 가서 자기가 원하는 걸 먹어달라고 했거든요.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 지금 완전 아바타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제 와이프가 먹어보라는 거를 대신해서 먹고 있어요. 일단 튀긴 새우 딤섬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뭐지? 하얀색 소스가 있는데 마요네즈 같아요, 냄새는. 먹어볼게요.
아, 뜨거. 새우가 가득해요. 음. 새벽 두 시에 비행기를 타니까 이렇게 하루 종일 즐기다 갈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네요. 음. 아, 뜨거. 이제 완성체가 됐습니다. 이 두 가지가 더 나왔거든요. 소스를, 소스를 같이 주셨어요. Thank you. 일단 나온 순서대로 얘가 먼저 나왔으니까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이건 한국에서 많이 먹어봤다. 한국인은 소스죠. 음, 음. 저는 소스가 훨씬 맛있네요. 고추기름이랑 향이 확 들어오면서, 음, 얘는 이런 고추기름을 주더라고요. 아, 약간 식초 향이 나네. 식초 향이 나. 고추가 아닌가 봐요. 음, 너무 뜨거워요. 속안의 고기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엄청 찰져요. 음, 지금쯤 느끼하니까 티 한 잔. 아, 개운해. 음, 캠핑 가서 여기다 만두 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탐나는데요? 음, 입안에서 딱 씹는 순간 육즙이 팍 터져요. 음, 일단 마음에 드는 건 소량으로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잘 먹고 갑니다. 와이프의 아바타로서 와이프의 또 미션을 하러 디저트를 먹으러 바로 이 근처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서 이 분 거리네요. 이 집이에요. 오케이. 아, 합석이네요. 밀크 푸딩을 시켰습니다. 밀크 푸딩. Wow. <laughs> Thank you. 십 초 만에 나오네요. 십 초 만에. 오, 진짜 푸딩이에요. 음, 맛있는데? 입안에 들어가면 그냥 녹아서 없어져요. 너무 맛있는데요?
꼭 드셔보세요. 정말 푸딩이, 이게 다 푸딩이에요. 제 푸딩은 진짜 오 초 만에 나왔고요. 딴 요리 같은 걸 시켜도 일 분 안에 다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빨리 나와요. 엄청 빨리. 저랑 합석했던 옆에 분은 국수랑 토스트를 드시는데 너무 맛있어 보였는데 제가 배가 불러서 먹어보지 못했네요. 홍콩 문화에서 차찬탱을 뺄 수 없다고 하잖아요. 이 차찬탱이 뭔가 해서 찾아봤더니 차랑 음식을 함께 할 수 있는 곳이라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처럼 가서 디저트만 먹고 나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밥을 먹는 사람도 있고 진짜 모든 가능한 곳인 것 같아요. 좀 있으면 공항을 간다는 게 안 믿겨져요. 왠지 내일도 있을 것 같고 모레도 있을 것 같고 그냥 계속 놀고 싶네요. 여행은 항상 마지막이 다가올 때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오늘 그나저나 진짜 덥네. 땀이 나네요, 땀이 나. 와, 사람 많은 것 봐. 진짜 많네요, 사람. 와, 여기 장난 아니구나. 와, 와, 너무 멋지다. 음, 저긴 사람들이 더 많아요. 배들이 떠 있는데 이런 걸 돈을 내고 탈 수 있나 봐요. 스타의 거리가 이렇게 핸드 프린팅을 보는 재미도 있지만 이 홍콩섬의 경치가 와, 진짜 너무 멋지네요. 진짜 와, 우와밖에 안 나와. 너무 멋지다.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가 있네요. 컵홀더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저기서 쉬면 좋겠지만 저는 가고 싶은 커피숍이 있어서 그 커피숍을 가고 있습니다. 엄청 귀여운데 황금돼지네요. 황금돼지. 황금돼지 한 번만 만지고 가야지. 왠지 모르게 만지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저 스타벅스를 지금 갈 건데요. 저 스타벅스를 가기 전에 가야 될 곳이 또 있어요. 스타벅스도 오고 싶었지만 진짜 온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이거죠. 홍콩 하면 이소룡이죠. 이소룡이 너무 보고 싶었어. 이소룡 바로 옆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홍콩섬을 바라보면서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어요.
관광하는 배를 여기서 이렇게 태워주나 봐요. 저쪽에 있는 배처럼 여기서 배를 타고 절로 나가는 거죠. 배를 타고 야경을 보면 엄청 멋질 것 같아요. 아, 사람 진짜 많았네요. 지금 잠깐 쉬러 또 호텔로 가고 있는데요. 확실히 쉴 공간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홍콩을 좀 즐기고 싶어서 나왔어요. 와, 습기 봐. 습도 때문에 안경에도 습기가. 마지막 홍콩을 그래도 좀 즐겨봐야죠. 어, 이브이 나인이 홍콩에도 있네요. 음, 엄청 이걸 많이 먹더라고요. Thank you. Wow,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홍콩 분들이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음, 맛이 계란빵 같은데 좀 더 crispy해요. Crispy한 계란빵? 음, 엄청 달지도 않고 괜찮은데요? 계란빵 먹으면 끝에 테두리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음, this one? 우유랑 타로가 들어간 건데 그냥 고구마 맛 같이 나네요. 맛있어요. 고구마처럼 막 씹혀요. 마실 때마다. 저 집은 어제부터 사람이 많아요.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뭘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먹는 법을 몰라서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공항을 갈 시간이 됐는데요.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 그래도 오늘은 쉬는 공간이 있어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마지막 날을 좀 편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숙소에 대해서 얘기를 간단하게 하자면, 제 와이프가 제가 공항으로 갈 때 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도록 동선을 보다 보니까 이 호텔을 선택을 했는데요. 오늘은 정말 편하게 잘 쉬고 좋았는데 저한테 다시 오라 그러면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 제가 쉬는데 창문이 없으니까 어딘가에 갇혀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화장실에서 하수구 냄새가 너무 나요. 그래서 화장실 문을 닫고 있어야 돼요. 이제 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버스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 분에 한 대씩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놓치면 이십 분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 서둘러 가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제가 타는 버스가 옵니다. 여기는 터미널 원입니다. 터미널 원. 체크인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 H네요, H. 쫙 끝이에요. 홍콩 공항에 와보니까 늦게 출발하는 비행기도 엄청 많네요. 전 진짜 한가할 줄 알았는데 지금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라운지로 가려고 합니다. 홍콩에서의 마지막 만찬이 되겠네요. 와. 음. 맛있게 먹고 혈당 스파이크 빡 올라가면 비행기에서 바로 자야죠. 청주 가는 홍콩 익스프레스는 누코노미가 가능합니다. 아, 진짜 국수가 진짜 맛있네요. 홍콩공항 오시면 돌아가시기 전에 꼭 이 국수 추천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음. 제가 타야 될 기차가 왔습니다. 이제 이 박 삼 일의 여행이 끝났는데요. 이 홍콩에서의 이 박 삼 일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어제까진 그래도 좀 천천히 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오늘 갑자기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이번 홍콩 여행이 제가 구독자 천 명 기념 와이프의 선물이었잖아요. 와이프가 호텔 예약부터 비행기표까지 모든 걸 끊어갖고 저를 보내줬는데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기 전에 걱정을 너무 하니까 와이프가 그냥 가서 즐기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다음번에 홍콩을 오게 된다면 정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땐 와이프랑 같이 오고 싶네요. 너무나도 즐거운 여행이었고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민돌이라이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